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사백 장 하겠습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신 나의 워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오늘 말씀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 개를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일로 아비멜렉의 집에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멘. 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힘 도하여 주시고 또 이제 추석 연휴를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추석 연휴를 통해 우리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임에도 불구하고 참 아브라함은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사실 이러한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 있기에 우리는 아브라함의 인생이 우리와 도저히 범접할 수 없는 또 다른 차원에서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또 다른 용기를 갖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아브라함의 나이가 구십구 세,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내 사라를 통해서 육신의 아들을 주겠다 약속하신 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자기와 아내의 몸의 상태를 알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기를 결단했습니다. 또 이후에 소돔과 고모라 성의 멸망 사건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그는 실증적으로 확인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전에 과거에 반복한 과거의 실수를 또 현재에 반복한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나이가 들고 신앙의 연수가 쌓여가면 지혜로워지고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그리고 예전의 실수에서부터 교훈을 얻어 삶을 살아가면 참 좋을 텐데, 사람의 연약함은 자신의 아킬레스건이 건드려졌을 때, 자신의 부족함이 노출되어졌을 때 또 실수를 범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우리 일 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아브라함이 가데스와 술 사이 거류, 그랄에 거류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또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습니다. 지금 우리의 상식으로는 지금 팔십구 세가 된 그 여인을 왜 데려갈까? 도저히 우리가 지금 현재의 개념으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사실 인종이 조금 다르면 우리가 나이를 가늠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저도 예전에 보면 이 백인들이 우리나라 동양인들보다 어떤 의미에서 노화 상태가 좀 더 이게 심화되는 것 같습니다. 어느 날 한 친구가 저랑 얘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저보다 나이가 한 스무 살 이상 많아 보였는데 제가 삼십 대 때 실제로 알고 보니까 제보다 더 나이가 어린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이 동양 사람들을 백인들이 봤을 때 실제 나이보다 굉장히 어려 보이는, 어리게 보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늘 익숙하게 바라봤던 그 인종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가늠하지만 익숙하지 않는 다른 인종, 다른 부류의 사람들을 볼 때는 그 나이를 가늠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는 것을 봅니다. 아마 그런 것을 유추해서 생각해 본다면 지금 이 아브라함과 사라, 그리고 지금 이 그랄 땅에 거주하는 이 민족은 서로 달랐기에 어떤 의미에서 그런 의미에서 이 아내 사라를 실제 나이보다 더 적게 보았을 가능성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브라함이 왜 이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하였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그에게 곧 아들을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도 시한을 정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누이라고 하고 또 이 그랄 왕에게 자기 아내를 보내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완전히 위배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참 얼마나 이 아브라함의 모습이 안타깝겠습니까? 오늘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어쩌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이 이 아브라함과 별반 다를 데 없음을 우리는 종종 봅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 때로 우리의 생존의 문제에 부딪히게 되면 이전에 반복된 실수를 고스란히 저지르기 때문입니다. 왜 아브라함이 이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하였을까요? 우리 한 장 넘겨보시면 우리 십일 절 말씀에 아브라함의 속마음이 나옵니다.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지금 아브라함은 혹시 아내로 인해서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사람, 포악무도한 이 민족이 자신을 죽일까 두려움에 휩싸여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이 아브라함의 변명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속마음을 얘기하기를 정말로 나 이복 누이다. 내 아내가 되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반쪽의 사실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것이 정확한 사실은 아닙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사람들이 반쪽의 사실만을 가지고 나는 사실을 얘기했다라고 생각하고 어떤 경우는 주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쪽의 사실은 사실이 아니라 거짓입니다. 그리고 부분적인 사실은 결코 완벽한 사실로 규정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냥 궁색한 변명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복 누이였지만 아내였기 때문에 분명히 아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아내라고 얘기하지 않은 것, 이것은 바로 아브라함이 속인 것이요, 또 하나 사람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연약한 모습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도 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현실의 상황, 우리가 판단하건대 우리가 위기 상황이라고 생각할 때 주의 약속의 말씀으로 돌아가기보다 상황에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 마음이 빠져서 반복된 실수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그때마다 이 아브라함의 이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이나 반복해서 실수한 이 아브라함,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저에게는 이 아브라함처럼 이런 반복된 실수를 하지 않도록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온전히 눈을 들어 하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런 믿음의 은혜 고백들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하심은 참 놀랍습니다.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인간적인 연약함으로 실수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할 때 거기에는 전제되어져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이 협력해서 하지만 실제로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과정과 여러 가지 방법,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실수하고 아브라함이 또 자신의 과거의 잘못을 반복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실수로 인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변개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여 나타나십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아비멜렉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하나님이 지금 급하셔서 이 아비멜렉 왕의 꿈에 나타나셔서 현몽하셔서 그에게 경고를 한 것입니다. 그때 아비멜렉의 모습입니다. 이 아비멜렉이 하나님 앞에 항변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저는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도 않았습니다. 주님, 내가 의로운 모습으로 서 있었는데 나의 이 의로운 모습으로도 나를 벌하시겠습니까? 실제로 그를 누이라고 한 것은 아브라함인데 나는 그의 말을 속았을 뿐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비멜렉의 모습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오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아비멜렉이 얘기한 것입니다. 나는 어떤 의도로 갖고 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의미에서 그 당시의 관례, 풍습에 의해서 내가 아내를 취할 수 있기에 한 것이지 내가 그의 아내를 탈취하기 위한 그런 잘못된 방법을 사용한 것은 아닙니다. 아비멜렉이 하나님 앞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아비멜렉을 향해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우리 육 절 말씀입니다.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으니. 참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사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때로는 그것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오늘 그러면서 이 아비멜렉에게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신 것은 아브라함에게 대해서 두려운 마음, 또한 동시에 그가 범죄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막아주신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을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때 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체면도 살려주십니다. 참 우리 하나님이 놀라운 분은 이 아브라함의 체면을 깎지 않으십니다. 아브라함이 오히려 자신의 거짓 어떤 의미에서 속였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탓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아비멜렉 앞에 이 아브라함을 변호하면서 오히려 아브라함의 위치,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사람인가를 각인시켜 줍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아비멜렉에게 얘기합니다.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그는 선지자다. 그가 너를 위해서 기도할 때 너는 살 수 있다 라고 아비멜렉의 마음속에 아브라함에 대한 두려운 마음, 어떤 의미에서 조심스러운 마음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을 통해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선대하게 됩니다. 자기를 속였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추궁하거나 거기에 대해서 나무라서 어떤 불이익을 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우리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 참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실수를 통해서 오히려 아브라함이 이 아비멜렉에게 존귀함을 받을 수 있는 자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라의 수치도 풀어주셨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 개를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사실은 일을 엉망 뒤죽박죽으로 만든 사람은 아브라함인데 하나님이 이 일을 풀어가는데 정말 놀랍게 풀어가십니다. 아비멜렉도 살리시고 아브라함의 체면도 살려주시고 또 아브라함이 그 실수를 통해서 오히려 아비멜렉에게 더 선대를 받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그 결과 아비멜렉을 위해 아브라함이 기도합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비멜렉 집에 그 닫힌 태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히려 아비멜렉의 집에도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요즘으로 얘기하면 윈윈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겸허하게 점검해 봅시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반복된 실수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를 신뢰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걸어가야 될지를 끊임없이 확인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부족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약속의 아들을 주기 위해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여러분의 삶의 가정들, 일터, 우리 교회 공동체를 바라볼 때 우리 눈에 인간의 부족함이 드러나 우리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믿음의 눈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인간의 부족함과 연약함 그 이면에서, 그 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이 아름답게 쓰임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 앞에 부름을 받은 사람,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은 사람, 하나님은 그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사람의 기도를 통해 화를 복으로 변하시는 그 놀라운 주님의 은혜의 은총을 우리 온 성도님들 삶의 자리에 다시 한번 누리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아침 아브라함의 반복된 실수를 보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생명의 위협 앞에 그 약속을 헌시짝처럼 버린 아브라함의 믿음 없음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어쩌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지요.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도 우리의 일상의 삶에 위기라고 느끼는 순간, 우리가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일 때 주의 약속의 말씀으로 돌아가기보다 현재 상황 가운데 인간적인 꾀를 내어 오히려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은가를 점검하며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손길에 우리 온 인생이 아름답게 인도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때로 우리의 가정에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있고 여러 가지 인간의 약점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주님의 손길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부족한 아브라함이지만 그를 선지자로 세우시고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히려 아비멜렉 그 가문의 화를 복으로 바꿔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중보의 통로가 됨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이 이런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은혜 복을 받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은혜 은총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은혜를 내려주시며 우리 일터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의 손길로 여러 가지 위태위태한 순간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강력하게 인도해 주신 은혜가 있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수예배 가운데도 주께서 은혜 도하여 주시고 우리 온 성도들이 어느 자리에 있든 날마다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귀한 삶으로 오늘 이 하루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